국가유물을 보존하고 문화 콘텐츠를 제공하는 역사문화공간 예담고 수도권역지부가 시흥시에 조성됩니다. 국가예산청 사업인 예담고는 옛것을 담은 공간이라는 뜻으로 발굴 조사를 마친 뒤 국가에 귀속되지 않은 유물을 관리하는 시설입니다. 현재 충청과 호남, 해양, 영남권 등 네 곳에서 운영되고 있으며 이번에 수도권역 시흥시, 강원권역 영월군 설립을 확정지었습니다. 시흥시 예담고는 정왕동 맑은물 상상누린의 유휴시설인 구 탈수기동에 조성합니다. 시흥시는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 개관을 목표로 조성비용 이백이십사억 원 전액을 국비로 지원받습니다. 임병택 시흥시장은 시흥 오이도 박물관과 인접한 위치에 조성되는 만큼 연계성을 강화해 시민들에게 더 풍부한 역사문화 향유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